짱구는 못 말려 디펜스 아니 히어로인가? 히어로를 할 거예요. 근데 이거 좀 많이 해서 보여드릴게요. 짱구는 못 말려.
짱구는 못 말려 디펜스 하이그레 마왕의.
짱구는 못 말려. 어디 보자. 액션 가면 스토리, 짱구는 스토리, 액션, 하이그레 마음 스토리가 있습니다. 액션 가면 스토리 밑에는 모습으로 플레이하는 스토리 모드. 짱구 스토리는 짱구와 방위 대원들이 함께하는 스토리 모드고요. 하이그레 방 스토리는 진정한 고수들만이 하는 플레이하는 모드입니다. 이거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. 이거 마, 잘, 많이 한 사람이 이거 깬 사람이 하는 거죠. 하는 거거든요. 먼저 액션, 액션 가면 스토리로 가야 돼요. 얘가 돈이 좀 없어요. 제가 돈이 없어서 제가 플레이 먼저 해야 돼요. 십 레벨. 아니요, 무서울 텐데 이거 엄청 셀 텐데. 일 단계부터 하겠습니다. 먼저 어떤 거 나오는지 알려드릴게요. 작은 광대 펜타스틱만 원거리에서 아군을 공격하며 원장 선생님의 공격을 피하는 유닛이에요. 그리고 다음 폭탄, 포, 폭탄 작은 펜타스틱맨 작폭하여 큰 데미지 입하여 원장 선생님의 공격 피하는 유닛. 그냥 폭발하여 진짜 영어 원사 선생, 원장 선생님이 공격하는 걸 피하는 거예요. 어, 원거리에서 아군을 공격하면 원장 선생님의 공격을 피하는 유닛. 다 이렇게 작은 것은 다 원사, 원, 원장 선생님한테 피하는 유닛이에요. 빠른 속도로 아군 유닛 달려 공격하는 유닛. 엄청나게 체력 강해요, 진짜. 싸워봤는데. 그럼 시작해요. 너무 미끌미끌한 그 빙하도시예요. 어? 잠깐만요. 안되겠다. 몬스터를 다른 거 보여야겠다. 어, 맞. 액정 연구소에 가서 이걸 생산 유닛 해야 돼요. 이런 것도 이렇게 여러 가지 것도 이렇게 살 수 있거든요. 어디 보자. 어떤 거 사야지? 아휴, 진짜. 어떤 걸 보내야지? 아휴. 어디 보자. 칸텀 로봇은 있고, 짱아 엄마. 좋은 것만 해야죠. 고지식 바사부터 하죠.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. 그래요.
이렇게 걸어가면 이 빙하 도시는 걸어가면 이렇게 미끄러집니다. 이렇게 미끄러워서 끌려가요. 이렇게 살짝. 이런 시간 좀 길어. 이만큼. 그리고 그냥 간단한 공격이지만 이렇게 X를 써서 녀석들에게 공격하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별을 먹으면 별이 많아, 많아져서 이렇게 수가 많아, 그것보다 많아지면 어, 이거 소환할 수가 있어요. 참고로 십오 썼죠? 그럼 이십삼으로 줄어들었어요. 십오 더 줄어들었어요. 삼, 삼십오. 이거 쓰면 이렇게 물리치료. 그러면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주먹 펀치 같은 걸 할 수 있는데요. 엄마가 진짜 좋아요. 엄, 엄마가 공격하는 방법은 말이죠. 이렇게 엄마 어, 이걸 버튼을 눌러서 어, 폭탄 펜타스틱은 이렇게 폭발하는 몬스터로서 이렇게 폭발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엄마를 사용해야지 걔를 막을 수 있어요. 엄마가